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밥맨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폭락은 기회입니다. 폭락이 왜 기회이냐, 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오늘 어, 제가 골프를 쳤습니다. 골프를 쳤는데 제 친한 친구 중에 김도모 군이 어, 사우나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 요즘 어떠한 주식을 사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주식을 어, 추천했습니다. 어, 첫 번째 주식은요, 어, 일라이릴리라는 주식, 두 번째는 빅베어AI 두 가지를 추천했습니다. 자, 두 주식이요, 폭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이제 빅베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틀 전에 폭락을 했, 했고, 저는 바로 어, 빅베어를 어, 상당히 매수를 했고, 매수를 한 날 십오 퍼센트가 어, 올랐습니다. 제 수익률이요. 자, 그렇다면 왜 폭락한 주식을 사야 되느냐, 음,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어, 제 친구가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왜 폭락을 했느냐? 폭락한 주식을 사도 되느냐? 아, 그게 제 친구의 질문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골프를 치고 사우나를 하다가 답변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시간이 안 되니까. 뭐 사우나 하고 뭐 드라이를 하고 코를 후비고 귀지를 파다가 뭐 충분한 설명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짧게 뭐라고 했냐면, 폭락하는 주식은 그만큼 고평, 고평가된 것이다. 왜 고평가되느냐? 그만큼 상당한 성장성과 실적과 인기가 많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말을 했었죠. 여러분들, 폭락한 주식은 대부분의 개미분들은 폭락했으니 터질 게 터졌다, 거품이 꺼졌다, 이제 들여다보지도 말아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대부분 한 이십 개 중에 열일곱, 열여덟 개 주식은요, 틀린 시각입니다. 상당히 고가로 올라가는 거는요, 우리나라 뭐 코스닥에서 주가 조작을 하면 그럴 수 있겠지만, 미국의 그 특히 나스닥 기술주에서 상당한 자본이 오고 가는데 그렇게 폭등을 하는 것은요, 분명한 근간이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한 경우에는요, 분명히 어떤 실적 펀더멘탈과 그 다음에 미래 성장 가치와 그에 준하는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일 년에 네 번, 어, 실적 발표를 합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물론 일 분기가 끝나고 어, 일, 이, 삼월이 끝나고 사월, 오월에 발표할 수도 있고, 실적 발표는 다 틀리지만 이게, 어, 펀더멘탈이 좋고 실적이 좋고 미래 성장주이고 심리적으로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으면 이게 overshooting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오릅니다. 그런데 폭락할 수가 있죠.
이 네 번의 실적, 일 년에 사 분기 네 번의 실적 발표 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추락을 합니다. 그때 사야 되는 겁니다. 인기가 없는 주식은 폭락하지도 않고요. 그에 앞서서 폭등하거나 overshooting 되지도 않습니다. 폭락한다는 건 곧 뭘 의미하느냐? 너무나 많은 인기와 너무나 많은, 어, 펀더멘탈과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상당한 어떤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다. 너무 쉬운 판단이죠. 그래서 폭락하는 주식은요, 상당히 좋은 주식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미분들은 폭락하면 그거 봐, 그거 봐, 올게 왔어. 역시 내 생각이 맞아. 역시 밈 주식이야. 역시 펀더멘탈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지금 폭락한 주식 중에, 하지만 대단히 유명한 주식 중에 일라이릴리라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 여러분들 아시죠? 뭐, 어, 비만, 당뇨를 치료하는, 음, 그런 것에 관계가 된 회사인데요. 너무 이게 인류 문명이 발달하다 보니까 뭐 식생활도 안 좋고 운동도 안 하고 뭐 여러 가지 치료법이 개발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게을러지죠. 농경사회나, 어, 이렇게 운동으로 헝그리 정신으로 살아남던 노동이 지배하던 사회와 다르게 이렇게 굉장히 문제가 많고 있죠. 그래서 선진국일수록 비만과 당뇨가 많아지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노동하는 국가들, 제삼 세계나 못 사는 나라들보다는 또 수명이 길어요. 그게 치료나 연명으로, 어, 수명이 긴 것이지 질적인 어떤 그러한 삶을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추구하는 게 일라이릴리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일라이릴리라는, 어, 회사가 굉장히 성장을 해서 인기도 많고 막 이랬는데 폭락을 했습니다. 폭락을 최근에. 그래서 저는 한 일주일 전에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대량 매수를 해서 아직은요 횡보를, 횡보를 하고 있지 급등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좋은 주식은 이렇게 폭락했을 때 사야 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빅베어 에이아이라고 있습니다. 빅베어 에이아이. 큰 곰, 뭐 그런 뜻으로 지은 건지 다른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빅베어 에이아이는 미국 군사정보의 어떤 의사결정, 뭐 그런 것에 관련된 주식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팔란티어가 있죠. 여러분들 팔란티어 굉장히 난리가 아니죠, 요즘. 뭐 올랐다 이제 떨어져서 하면 전량 매도하면 더 오르고, 또 전량 매도하면 더 오르고, 엄청난 팔란티어라는 주식이 있는데, 빅베어 에이아이, 어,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런데 빅베어 에이아이가 어, 음, 이틀 전, 삼 일 전에 삼십 몇 프로가 하락을 했습니다. 삼십 몇 프로가. 삼십삼 퍼센트? 그래서 저는 대량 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제 바로 그냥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가 상승이 돼서, 어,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데 누가 들어가기 쉽지 않죠. 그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폭락된 주식은 너무 쉽다 라는 거죠. 그, 그거 막 그 상한가를 칩니다. 기다립니다, 여러분들. 폭락될 때, 폭락될 때까지. 지금 폭락되기 전까지 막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주식들 있죠. 막 뭐 메타라든가 엔비디아라든가 팔란티어라든가 이런 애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뭐 그 메타 엔비디아를 얘기하자면요. 메타 엔비디아는요, 이미 그 미국의 Magnificent Seven에 드는 top seven에 드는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폭락하지 않아요. 이런 애들은 언제 폭락하느냐? 매크로 환경 때문에 폭락합니다. 매크로 환경이 뭡니까? 뭐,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석유 파동, 뭐, 이스라엘 중동 전쟁, 뭐, 그 다음에 뭐, 관세 전쟁, 어, 뭐, 뭐, 코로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예측하기 힘든 막 이런 매크로 환경이 일어났을 때 폭락을 합니다. 왜? 주식이 그렇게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돈을 빼죠. 그래서 그때 사야 되는 겁니다. 그때. 메타가, 메타가 어, 저는 백 달러였을 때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백 달러가 됐을 때 너무 많이 먹었다가 팔았는데, 지금 제가 확인을 좀 해볼게요. 확인을 해보면 메타가 지금, 메타가 지금, 지금 찾아볼게요. 지금 메타가 칠백구십 달러, 팔백 달러 됩니다. 제가 백 달러에 사서 사백 달러에 팔았는데 지금 팔백 달러예요. 아, 심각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폭락했을 때 사야 되는 겁니다. 폭락해서 최고가에 팔았는데도 더 오릅니다. 요즘 난리가 아니죠. 자, 이때 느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아, 곧 이게 뭐 메타, 엔비디아, 뭐 구글, 이게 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폭락이 기다리고 있다. 그런 것에 대한 폭락은 바로 매크로 환경입니다. 분명히 어떤 이슈가 발생합니다. 이슈가 발생하지 않아도 트럼프가 일부러 관세 전쟁을 벌이는 것처럼 매크로 환경이 일부러 나올 때가 됐습니다. 됐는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어, 올해 안에 그 매크로 환경, 위험한 환경이 나올 것 같진 않고 내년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은 매크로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마이크로에 관한 얘기입니다. 일 하나하나의 작은 종목들에 대한 얘기인데요. 그것은 바로 오늘의 얘기의 기반, 폭락된 주식을 사들이자. 폭락된 주식은 펀더멘탈도 튼튼하고 인기도 많고 고평가된 주식이다. 막 남들이 살 때 막 최고가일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인내심을 갖고 포모에 의해서 굉장히 불안하지만 기다리는 겁니다. 바로 일라이릴리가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사도 좋습니다. 자, 이것은 주식은요, 여러분들의 결정에 음, 맡겨야 됩니다. 제가 추천을 하지만 뭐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일라이릴리를 샀는데 추락했다고 해서 저를 고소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의 중에 하나가 빅베어 에이아이가 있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는 그, 어, 주식을 할 때 뭐 장기 투자냐 단기 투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투자, 장, 단기 투자. 우리가 보통 금융계에서 얘기할 때 장기라고 하면 일 년 이상, 단기라고 하면 어, 일 년 미만을 얘기합니다. 아, 그런데 어, 저는 이제 제가 말하는 장기 투자는요, 어, 삼 년, 오 년, 십 년, 삼, 오, 삼, 육, 구라고 할까요? 삼 년, 육 년, 구 년, 삼, 육, 구, 삼, 육, 구. 그게 장기 투자고요. 우리가 단기 투자라고 한다면 뭐 몇 달, 뭐 길어야 뭐 일 년, 일 년 반, 요 정도를 저는 단기 투자라고 보는데요. 음, 그럼 무엇 장기 투자, 단기 투자를 이렇게 막 물과 기름처럼 구분하려는 분들이 있고, 또 그것을 가지고 뭐 주식 리딩방이나 유튜버들의, 유튜버 구독자들에게 어, 어, 이렇게 현혹시키는 그런 분들이 유튜버가 있, 있더라고요. 자, 제가 장기 투자, 단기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투자라는 것은요, 미래에 봤을 때 그렇게 되는 것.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어, 뭐 우주산업, 미래에 그렇게 되겠죠. 인공위성 사업, 뭐 대표적인 게 테슬라의 뭐 스페이스X, 뭐 로켓 랩, 로켓 랩 이런 회사들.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장기적이겠죠. 뭐 우리가 지금은 사람이 상담을 하지만 어, 일 년 뒤, 삼 년 뒤에는 에이아이가 상담을 하겠죠. 지금 사람이 운전하지만 삼 년 뒤, 오 년 뒤에는 다 자율주행이 되겠죠. 이렇게 미래지향적이고 누구나 그렇게 될 거라고 인정하는 게 바로 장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 단기 투자는 뭡니까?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어, 큰 상승이 예상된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하고 테슬라하고 반도체 계약을 했다던가, 뭐 그렇죠. 지금 뭐 그런 것들이 단기 투자 아니겠습니까? 어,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까 일라이릴리 말씀을 드렸는데 비만 치료제, 저는 이것도 사실은 제가 볼 때는 단기 투자에 가깝다고 봅니다. 지금은 비만과 당뇨가 어, 막, 음, 치료나 에이아이를 돌리면서 일라이릴리가 뭐 몇 년 전부터 뜨고 지금도 핫 이슈가 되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오 년 뒤, 십 년 뒤에 이런 게 이슈가 될까요? 아마도 상당히 의료 발전이 되고, 어, 근육도 자가훈련을 시켜주고, 또 불필요한 신체 기능과 기능이 떨어진 것들은 뭐 대체 내지는 엄-, 어마어마한 치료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년 뒤에 빛을 발하기는 쉽지 않겠다. 그래서 저는 일라이릴리를, 어, 여러분들 폭락했고 인기가 있는 종목이니까 투자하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뭐 권장도 드리지만, 장기 투자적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회사가 뭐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앞으로 이, 삼 년, 어, 삼 년까지는 안전빵으로 상당한 수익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기 투자냐 단-, 단기 투자는, 투자냐라는 거는요, 미래지향적으로 얼마나, 어, 받아들이고, 또 그 중간재적인 입장에서 장기 투자, 단기 투자의 중간자적인 잣대, 어, 그런 것은 바로 실적이 뒷받침되느냐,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 어, 음, 경쟁회사가 없는 독점적인 회사이냐, 뭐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셔야 됩니다. 뭐 이런 얘기를 오늘 다 하려면요, 영상이 너무너무 길어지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어, 세 가지로 압축을 드리자면 어, 첫 번째, 폭락된 주식은 기회이다. 두 번째, 그 대표적인 것으로 요즘 일라이릴리와 빅베어 에이아이, 즉 비만, 당뇨, 암 치료 개발에 애쓰고 있는 그런 일라이릴리와 그 다음에 어, 미 국방부로부터 의사결정의 수단으로서 에이아이로 출발을 했고 지금 팔란티어에 이어, 이어서 상당한 각광을 받고 있는 빅베어 에이아이, 상당히 이것은 폭락을 해서 기회이기도 하지만 어, 오늘 세 번째 주제인 장기 투자 종목으로도 아주 위대한 종목이다. 아, 아, 일라이릴리는 초장기, 어, 굉장히 오래된 장기로는 조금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슈로 장기 투자냐 단기 투자냐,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장기 투자라는 것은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 뭐 공부를 별로 안 한 사람들도 다 미래 예측이 되는 겁니다. 뭐 미래에 드론이 날아다니고 미래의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고 미래의 사람들의 음, 질병이 임상, 임상 사람들을 대상으로 임상 실험하는 것이 아니라 시뮬레이션으로 에이아이로 돌린다. 뭐 이런 것들 아무리 공부 안 하고 무지한 사람이라도 그거 다 예측이 되죠. 이러한 것들을 하는 독점적인 회사가 바로 장기 투자의 대상입니다. 장기 투자는요, 한꺼번에 많은 돈을 넣을 필요 없어요. 왜? 서서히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러한 장기 투자 종목은 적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사면 되시고요. 단기 투자는 단, 단기적으로 넣었다가 단기적으로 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앞에 있는 밥맨이 바로 단기 투자 종목들은 무엇이 있으며 언제 넣고 언제 빼야, 되, 빼야 되는지에 대한 커뮤니티를 올해 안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실제로 큰 돈을 벌어들이는 기회를 드릴 겁니다. 지금 제 방송이 구독자가 적고 조회수가 적, 적다고 무시하는 분들 큰 코 다치시는 겁니다. 차트 분석하는 유튜버라든가 그 다음에 본인의 증권회사를 홍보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기타 방송에서 떠들고 계시는 음, 몇몇 특정 분야에만 사리가 밝은 교수분들, 이런 사람들의 특성이 뭐냐면 바로 심리전에 약하다는 겁니다. 심리전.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월가의 그 대단하게 머리 좋고 엄청나게 그 하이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담합을 해서 우리나라의 찌사, 찌라시처럼 이렇게 개미들의 돈을 쭉쭉 핥고 빨아들일 때 그 심리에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바로 가장 큰 변수라는 겁니다. 뭐 차트 분석도 중요하고 기업의 펀더멘탈 실적 분석도 중요하고 뭐 그 밖에 전 세계적인 매크로 환경 모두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거 있습니다. 가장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거 바로 투자 심리를 조종하는, 조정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 바로 심리전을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바로 장기 투자는 심리전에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 투자는 미래지향적인 거니까 적금 붙듯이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고 매수해 나가면 되는 것이지만 단기 투자라는 것은 상당한 심리전이 필요합니다. 그 심리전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올해 어, 지금이 팔월 십삼일인데요. 빠르면 팔월 말, 늦어도 사 분기에는 그 단타, 단기 투자 심리전에서 애널리스트를 완전히 넉다운 시키고 다윗과 골리앗 싸움에서 우리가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이러한 어, 그 방법론, strategy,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 밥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영상이 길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